이거 설마 기창 던져서 smite로 뺐고, 아 플래시로, 저거 아니야? 플래시로 넘어가서 smite 쓰고 뺐고 그 다음에 이큐로 나오는 거. 설마 그 생각하나? 상대방 블리츠인데? 아, 우리 편이 블리츠구나? 아, 아니네. <clears throat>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내가 생각했던 그게 아니네? 어? 야, 그거 돼? 으짜! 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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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퍼스트 블러드! 화! 으짜! 도망가. 처음 보는 사람이야. 아, 진짜 이거 그만했으면 좋겠는데! 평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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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차! 안 맞았어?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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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! 나이스. <laughs> 아우, 진짜, 씨. 라인 좆됐네? <laughs> 아, 내 라인! 내 라인 어떻게 하노, 저거. 아, 나 라인 좆됐어. 난 이게 손해야, 오히려. 아, 씨. 그래, 죽는 편이 차라리 나았을 거다. 죽고 나서 텔로 왔으면 됐으니까. 어디지 그걸 먹으려 그러노. 퇴! 아. 쿵. 라인 밀고 집 갈 거다. 뭐하게? 싸우게? 슬로우. 간다! 우차! 한 대만! 한 대! 나이스! 어디 지금 덤비고 있어, 임마. 형, 임마. 사이온이야, 사이온. 그런 일반 잡다한 캐릭터들이랑 달라. 도킹! 콰! 아, 촤! <laughs> 나이스. 음. 감이 또 있어? 도킹! 아! 어차! <laughs> 아, 일로와. 까비. 어? 너 싸워야지. 아! 어! 하! 하! <laughs> <laughs> 야, 노래는 안 돼. <laughs> 노래는 안 돼. 나 정복자 스택이 풀 스택이라고. <laughs> 야, 안 된다니까? <laughs> 상대방이 살인다? 이거?
얼마나 많은 전투를 벌어지든
간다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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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! 도킹! 오! 쫙! <laughs> 어? 와! 하나, 둘! 아, 이게 안. 스펠이 없으면 타워가 깨지는 걸 두드려 볼 수밖에 없단다. 걸어왔군. 화! 퇴. 아, 뭐 왔어? 도킹! 아! 이제 시작이야. 와, 이게 빠져져? 까비하네. 세주가 오지 않을까? 와! 좋았다. 야, 데미지가 안 되네. 와! 뭐 없니? 나이스. 와! 터뜨리고. 시공간 붕괴! 좋았다. 도망가! 약해 빠진 녀석아. 아니, 왜 이렇게 블리츠가 위쪽에 있어야 돼, 위쪽에. 가자! 도킹! 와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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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소라! 후! 후! 후아! 후아! <laughs> 난 할 걸 다 하였. 쳤다. 간다! 도킹! 와! 와! 쫙! 야, 내가 탱커 볼 때가 아닌데?
왜? 잡아 잡아! 나이스! 아직 안 끝났다! <laughs> 아직 끝나지 않았어 임마. 야, 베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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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론. 얘 끊어야 된다. 끊어야 돼. 무조건 끊어야 돼. 슬로우. 아! 궁 써! 왜 안 써, 야쏘? 아니, 제정신이야? 왜 안 쓴 거야? 아, 진짜 야쏘 개극혐이네. 야, 빠져. 아니, 왜 안 쓴 거야? 아, 진짜 야쏘 노답이다 이거. 죽을 사람 죽어 임마. 이거 어쩔 수 없다. 야쏘가 굴린 쏘아올린 너무 자, 너무 큰 공이야 이거. 야쏘가 쏘아올린 큰 공. 아, 도킹 이거. 아! 한 마리도 못 죽여. 한 마리도. 한 마리도 못 죽여. 한 마리도. 심지어 나미 플래시도 있어. 나미 플래시도. 야쏘. 입 털면 지는 게 아니라 못해서 지는 거지 뭐. 못해서. 아니, 이걸 내가 이렇게까지 해줬는데 져야 된다고? 아, 진짜 이건 어, 진짜 어이가 없다. 억울하다, 억울해. 이게 진짜 억울하다. 이 야쏘 새끼. 이게 야쏘입니다, 선생님들. 이게 야쏘예요. 아니, 난 딜탱 다 해줬다니까. 진짜로 다 해줬어. 이걸 나 왜 결 내가 왜 줘야 되는데 이걸.